이천이십육 년형 야마하 블래스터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향수와 현대적인 디자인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야마하는 블래스터라는 이름을 지켜내면서도 공격적이고 세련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전면을 보면 날렵한 aerodynamic 라인이 앞에서 뒤까지 이어지며 컴팩트하면서도 근육질의 스탠스를 보여줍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이전보다 더 얇고 공격적인 형태로 주간 주행등과 결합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연료 탱크는 라이더의 무릎을 감싸듯 조각되어 있고 사이드 패널은 tail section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스포티한 마감을 자랑합니다. 후면은 미니멀한 tail lamp 디자인을 적용해 날렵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알로이 휠은 강렬한 스포크 패턴을 가지고 있어 전체적인 개성을 더하며 색상 역시 투톤의 대담한 조합과 은은한 매트 컬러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Riding 포지션에 앉으면 블래스터는 매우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시트 높이는 다양한 라이더에게 적합하게 조정되었고 인체공학적 설계로 도심 주행은 물론 주말 투어에도 편안함을 줍니다. 시트는 쿠션감을 강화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유지했습니다. 계기반은 이천이십육 년형에 맞춰 full 디지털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로 바뀌었고 속도, 기어 위치, 연비, 주행 모드, 내비게이션과 통화 알림까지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지원합니다. 핸들 그립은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스위치 기어는 백라이트가 적용돼 야간 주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블루투스 기능까지 더해져 현대적인 라이더에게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는 블래스터의 핵심이며 이번 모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새롭게 개선된 수냉 단기통 엔진은 파워와 효율의 균형을 잡아냈습니다. 스로틀 반응은 경쾌하고 가벼운 차체 덕분에 가속 성능이 탁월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특유의 스포티한 배기음을 유지했고 기어 변속은 매끄럽고 클러치 조작도 가벼워 일상 주행이 한층 편안해졌습니다. 또한 ride by wire 기술을 적용해 스로틀 제어가 정밀해졌고 에코, 스포츠, 투어링 모드 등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주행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핸들링은 블래스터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전면 telescopic 포크와 후면 모노쇼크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코너링은 안정적이고 고속 주행에서도 라인을 확실히 유지해줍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와 dual 채널 에이비에스가 적용되어 안전성이 강화되었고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traction control까지 추가되어 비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접지력이 좋아 코너에서도 자신감을 주며 경량 차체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하고 와인딩 로드에서도 재미를 선사합니다. 가격 면에서도 야마하는 매력을 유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블래스터는 mid-range급 가격에 책정되어 경쟁 모델보다 합리적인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젊은 라이더들에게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고 경험 많은 라이더에게도 가볍고 다루기 쉬운 장점을 선사합니다. 유지비 역시 합리적이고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야마하의 서비스 네트워크 덕분에 관리와 정비도 걱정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 야마하 블래스터는 단순한 이름의 부활이 아니라 야마하 라인업에서 한 단계 도약한 모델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라이더 친화적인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스포티한 재미와 일상적인 실용성을 함께 원하는 라이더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도시주행, 고속 크루징, 코너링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블래스터는 여전히 살아 숨쉬며 이천이십육 년에도 그 전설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